지금 이 순간 월스트리트의 애널리스트들이 대한민국 서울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와 월스트리트 저널은 최근 한국 경제에 관한 심층 분석을 잇따라 내놓았습니다. 그 핵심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전 세계가 유동성 과잉의 후유증으로 신음하고 있는 지금 대한민국이 가장 선제적이고 과감한 방식으로 자국의 부동산 구조를 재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집값이 떨어지고 있다는 말과 집값이 오르고 있다는 말, 어느 쪽이 맞을까요? 놀랍게도 둘 다 맞습니다. 2026년 대한민국 부동산은 지금 한 시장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시장이 동시에 작동하고 있습니다. 같은 서울 안에서도 매매 시장은 거래가 실종되고 전세 시장은 매물이 씨가 마르는 정반대의 현상이 동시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R124 집계 기준 2025년 서울 아파트 평균 청약 경쟁률은 147대 1로 2021년 164대 1 이후 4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이 수치는 세계일보, 한국경제, 매일경제 등 주요 언론에서 2025년 12월 28일 일제히 보도가 되었습니다. 지방 아파트는 감정가의 절반에도 응찰자가 없는데 서울 신축 청약은 이 극단적인 두 그림이 동시에 존재하는 이유, 그리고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어떤 판단을 해야 하는지, 지금 내 집에 사시는 분, 전세나 월세로 사시는 분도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한 가지 공통된 생각이 드실 겁니다. 바로 내 상황을 조금 더 냉정하게 들여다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두 가지 진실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두 개의 시장, 같은 서울, 완전히 다른 온도. 2025년 12월 경공매 데이터 전문기업 지지옥션 보고서 기준으로 서울 아파트 경매 시장의 평균 낙찰가율은 102.9%였습니다. 2022년 6월 이후 약 3년 반 만에 가장 높은 수치죠. 언뜻 보면은 시장이 살아있다는 신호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숫자의 내부를 쪼개보면 전혀 다른 그림이 나옵니다. 이 수치를 끌어올린 건 강남 3구가 아닙니다. 양천구 122%, 성동구 120.5%, 강동구 107.3%였거든요. 이 지역들이 평균을 끌어올린 겁니다. 반면 강남 3구는 어떠했을까요? 네, 진행 건수 자체가 줄었고 진행된 경매 건들의 낙찰률은 42.5%에 그쳤습니다. 10건 중 6건 가까이가 새 주인을 찾지 못한 거죠. 같은 시기 전국 아파트 낙찰률은 304.5%로 연중 최저치였습니다. 대전, 대구 등 지방 광역시에서 낙찰률이 급락하며 전국 평균을 끌어내렸습니다. 경기도는 진행 건수가 전달 대비 21% 늘었는데 낙찰률은 오히려 7.2%포인트 하락했습니다. 물건은 쌓이고 있지만 사려는 사람이 줄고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에 2025년 말 기준 서울 아파트 매물 잔량 6만 4천 건이라는 수치를 더하면 그림이 완성됩니다. 거래는 줄고 매물은 쌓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동시에 이런 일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2026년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은 전년 대비 47.6% 급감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경기도는 43.2%, 인천은 36.9% 감소입니다. 수도권 전역에서 공급이 절벽처럼 줄어들고 있는 거죠. 전세 수요는 23만 5천 호인데 신규 입주 물량은 8만 9천 호에 불과합니다. 약 14만 6천 호의 공급 부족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결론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매매 시장은 규제와 고금리로 관망세이지만 전세 시장은 공급 절벽으로 압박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두 흐름이 2026년 하반기에 어떻게 충돌하는지가 지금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특히 전세 계약 만기를 앞두고 계신 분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꼭 보셔야 합니다. 강남 불패의 균열, 신화가 상식이 되는 순간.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는 지난 수십 년간 단 하나의 불문율이 있었습니다. 강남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IMF 외환위기가 닥쳐도 글로벌 금융위기가 와도 강남만큼은 버텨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견고하던 믿음에 균열이 생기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강남 아파트가 경매 법정까지 내려오는 일 자체가 드물었습니다. 현금 여력이 있는 자산가들이 급매물로 먼저 챙겨갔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반포, 압구정, 대치동의 단지들이 경매에 나오고도 응찰자를 찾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경매에서 유찰이 한번 나오면 다음 기일에 최저 입찰가가 20% 내려가거든요. 두 번 유찰되면은 감정가의 64% 수준까지 떨어지는 거죠. 네, 이 현상이 강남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시장 참여자들이 현재의 가격 수준 자체를 거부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잠깐 여러분이 매수자라고 가정해 보시겠어요? 옆 단지 아파트가 경매에서 감정가보다 30% 낮게 낙찰됐습니다. 그런데 일반 부동산에는 여전히 그보다 훨씬 높은 가격으로 매물이 올라와 있어요. 여러분은 그 가격에 사시겠습니까? 당연히 기다리게 되죠. 이것이 거래 실종의 메커니즘입니다. 매수자들이 일제히 관망으로 돌아서면 매물을 들고 있는 집주인들이 먼저 호가를 낮추기 시작합니다. 그 낮아진 가격이 실거래가로 등록되면 주변 단지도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반론을 짚어야 합니다. 하나은행과 KAIST가 공동 개발한 AI 시장 예측 모델 하나 CRP의 분석에 따르면 강남구 상업용 부동산의 매매 평단가는 2021년 1분기 대비 130.62% 상승한 상태이며 2026년 상반기까지 중립적 흐름을 유지하며 전년 대비 약 5% 낮은 수준에서 거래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남의 자산 가치 자체가 붕괴하는 것이 아니라 투자 수요가 빠져나가면서 단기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해석이에요. 강남에서 벌어지는 일이 종말인지 조정인지 그 판단이 지금 여러분의 선택을 결정합니다. 금감원 TF 가동, 정부가 칼을 뽑은 진짜 이유. 2026년 2월 금융감독원은 다주택자 대출 대응 태스크포스를 공식 출범시켰습니다.
은행, 보험, 저축은행, 여신전문 부문을 아우르는 범금융권 합동기구입니다. 이 TF의 출범 배경에는 대통령의 직접적인 문제 제기가 있었어요. 핵심은 이것입니다. 양도세 혜택까지 줬음에도 다주택을 유지해온 분들에게 대출 만기 연장이라는 방식으로 사실상 추가 혜택을 주는 것이 공정한가? 바로 이 질문입니다. 그동안 다주택자들이 버틸 수 있었던 결정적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대출 만기 자동 연장이었습니다. 새로운 심사 기준을 적용받아야 할 대출인데 기존 대출 갱신이라는 명목으로 느슨한 기준이 계속 적용되어 온 거죠. 이 관행이 이제 본격적인 점검 대상이 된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렇습니다. 빚내서 집 여러 채 가진 분들 이제 버티기가 구조적으로 어려워졌다는 뜻이에요. 금감원 TF는 2주택 이상 보유 개인, 주택 임대 관련 개인 사업자들의 대출 현황을 업권별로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1금융권에서 막히면 저축은행으로, 거기서 막히면 캐피탈로, 그리고 대부업체까지 이어지던 다주택자 자금의 경로 전체를 한꺼번에 점검하겠다는 것이 이번 TF의 취지입니다. 2025년 말 기준 국내 가계신용잔액은 1978조 원입니다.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은 약 89%로 2021년 98.7%에서 점진적으로 낮아지고 있지만 여전히 OECD 최상위권 수준이에요. 금융위원회는 2026년에도 이 비율을 낮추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설정하고 관리 강화 기조를 유지하겠다고 공식 밝혔습니다. 또한 수도권 규제지역 내 2주택 이상 보유자에 대한 생활안정자금 목적 주담대가 전면 금지되고 대출 만기가 30년 이내로 제한되었습니다. 갭투자 목적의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도 금지 대상이 됐습니다. 이 조치들은 각각 독립된 규제가 아닙니다. 다주택 보유를 통한 레버리지 투자 전체를 구조적으로 어렵게 만들기 위한 패키지입니다. 10억 대출, 월 700만 원의 방정식 레버리지의 민낯. 부동산 시장의 온도가 빠르게 바뀌고 있는 근본 원인은 결국 금리입니다. 2022년경 강남 아파트를 매입하면서 10억 원을 대출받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당시 저금리 환경에서 월이자 부담은 200만 원 수준이었어요. 현재 금리 기준으로는 같은 원금에 월 500만 원이 넘는 이자를 내야 합니다. 원금 상환분까지 합치면 매달 은행에 나가는 돈이 700만 원을 훌쩍 넘는 거죠. 연봉 1억 2천만 원의 고소득 직장인이라도 세금을 제하면은 실수령액은 월 830만 원 수준입니다. 여기서 700만 원이 빠져나가면 생활비, 자녀 교육비, 노후 준비를 나머지 130만 원으로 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숫자가 이것을 말해줍니다. 버티기의 한계도 이미 임계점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금리가 오른 지 2년이 넘었습니다. 많은 집주인들이 곧 금리가 내릴 것이라는 기대를 붙잡고 견뎌왔는데요. 한국은행은 가계부채 하향 안정화를 최우선 과제로 설정하고 있어 금리 인하 폭이 제한적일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2026년 초 현재 5년 고정형 금리가 변동금리보다 낮게 형성되는 역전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어요. 금리 인하에 대한 시장의 기대 자체가 낮게 반영되어 있다는 방증입니다. 경매로 넘어온 물건들의 등기부등본에는 공통 패턴이 있습니다. 1금융권 담보대출에서 시작해 저축은행, 캐피탈, 대부업체까지 채권자가 줄줄이 이어지는 구조거든요. 이것이 레버리지의 실체입니다. 자, 가격이 오를 때는 수익을 증폭시키지만 그 반대 상황에서는 채무의 무게가 먼저 몸을 짓누릅니다. 경매가 실거래가를 바꾸는 과정, 도미노의 메커니즘. 부동산 경매 시장은 시장의 가장 솔직한 목소리가 들리는 가격 발견의 공간입니다. 상승장에서는 경매 낙찰가가 시세를 끌어올립니다. 경매에서 감정가를 넘는 가격에 낙찰이 이루어지면 주변 매물 호가가 따라 올라가는 식이죠. 반대로 하락장에서는 경매 낙찰가가 시세의 바닥을 끌어내립니다. 이 과정을 실제로 짚어볼게요. 같은 단지 아파트가 경매에서 감정가보다 30% 낮게 낙찰됐습니다. 그 소식은 금세 퍼집니다. 그 단지 매물을 보러 왔던 예비 매수자들은 생각을 바꾸는 거죠. 경매로 나오면 저 가격에 살 수 있구나. 지금 시세는 아직 비싸다. 이렇게 매수자들이 관망으로 돌아서면 거래가 급격히 줄어듭니다. 거래가 끊기면 급한 것은 파는 쪽입니다. 이자는 계속 나가고 있으니까요. 호가를 낮추기 시작하고 그 낮아진 가격으로 거래가 성사되면 새로운 실거래가로 등록됩니다. 이 실거래가가 다시 인근 단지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도미노는 이렇게 쓰러집니다. 그런데 이 관점에서 반대로 읽으면 언제 사야 하는가에 대한 힌트도 나옵니다. 경매 낙찰률과 낙찰가율이 동시에 바닥을 치고 반등하기 시작하는 시점이 시장의 전환점이거든요. 이것을 읽는 것이 진정한 시장 안목입니다. 공급 절벽의 역설 규제와 전세난의 충돌, 여기서부터가 핵심입니다. 집값이 떨어지는데 왜 전세는 오르는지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그 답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한쪽에서는 금리로 목을 조르고 한쪽에서는 공급 부족으로 숨통을 막는 기괴한 형국입니다. 많은 전문가가 2026년을 전세대란의 확정적 시기로 봅니다. 단순히 집값이 떨어지는 것만 기다리다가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치솟은 전세가 때문에 강제로 시장에서 밀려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매매 시장이 얼어붙고 있는 동안 전세 시장은 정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직방 공식 조사 기준으로 2026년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은 전년 대비 48% 급감합니다. 전국 기준으로도 28% 감소해요. 전세 수요 23만 5천 회, 신규 입주 물량이 8만 9천 호, 약 14만 6천 호의 공급 부족입니다. 부동산 빅데이터 플랫폼 아실 기준으로 현재 서울 아파트 전세 매물이 1만 9천여 건으로 1년 전 대비 33% 넘게 사라졌습니다.
이것이 왜 발생했을까요? 2021년부터 2023년까지 착공과 인허가가 지속적으로 줄었기 때문이에요. 고금리와 PF 위기로 건설사들이 신규 사업을 대거 축소했고 그 여파가 2026년 입주 물량 감소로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정책의 실수가 아니라 고금리 환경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공급 사이클의 결과입니다. 이 공급 절벽은 두 가지 상반된 결과를 낳습니다. 첫째, 전세가 상승입니다. 자, 많은 전문가들이 2026년 전세가 상승률이 매매가 상승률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전세가가 올라가면 매수와 임차의 비용 차이가 줄어들고 이것이 매수 수요를 자극하는 요인이 됩니다. 둘째, 신축 프리미엄 강화입니다. 공급이 부족할수록 새 아파트의 희소성이 높아집니다. 2025년 서울 청약 평균 경쟁률 147대 1이라는 수치가 이것을 보여주죠. 같은 서울이라도 기존 아파트 시장과 신축 분양 시장은 완전히 다른 논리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규제가 매매를 누르는 동안 공급 절벽이 전세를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이 두 힘이 충돌하는 2026년 하반기가 바로 시장의 분기점입니다. 지방 부동산의 두 얼굴, 침체와 기회의 공존. 지방광역시 아파트 경매 낙찰가율이 60%대까지 떨어진 지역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감정가의 절반 수준에도 응찰자가 없는 지역이 있다라는 것은 분명히 심각한 신호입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에 다른 그림도 존재합니다. 2025년 하반기부터 부산, 울산, 광주, 대구 등 광역시에서 아파트 매매 가격이 강보합세로 전환되기 시작했어요. 전주 등 일부 중소도시에서는 소폭 상승률이 기록되고 있고요. 주택산업연구원은 지방주택 가격이 2021년 이후 5년 만에 상승 전환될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있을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지방은 수도권 중심의 대출 규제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롭습니다. 3단계 스트레스 DSR 적용이 지방에는 유예되거나 완화된 형태로 적용됐거든요. 둘째, 정부가 지방 준공 후 미분양 주택에 대한 양도세와 종합부동산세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셋째, 2차 공기업 지방 이전 계획과 지역 균형 발전 정책이 수도권 실수요를 지방으로 분산시키는 효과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반드시 구분하셔야 합니다. 기존 아파트와 미분양 신축은 다른 시장이에요. 2025년 기준 전국 준공 후 미분양은 2만 7천 5호로 148개월 만에 최다 수준입니다. 완공된 아파트가 팔리지 않고 쌓이는 이 현상은 특정 지역의 구조적 공급 과잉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지방 진입을 고려하신다면 어느 지역인지, 신축인지, 기존 단지인지를 반드시 구분해서 판단하셔야 합니다. NPL 시장 위기의 온도를 가장 먼저 읽는 자들, 모두가 공포에 질려 시장을 떠날 때 조용히 계산기를 두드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NPL, 즉 부실채권 투자자들이에요. NPL은 Non-Performing Loan의 약자로 은행이 정상적인 회수를 기대하기 어렵다고 판단한 대출 채권입니다. 은행은 이 채권을 액면가보다 훨씬 낮은 가격에 매각합니다.
NPL 투자자들은 이것을 매입해 법원 경매를 통해 담보 부동산을 낙찰받거나 채무자로부터 일부 상환을 이끌어내 수익을 내는 구조죠. 예를 들어 20억짜리 아파트에 설정된 15억 원 대출 채권을 8억에 사들였다고 가정합니다. 경매를 통해 그 아파트가 12억에 낙찰되면 8억을 투자해 12억을 회수하는 겁니다. 이들의 움직임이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이들은 자신의 돈이 걸려있기 때문에 가장 냉정하게 시장을 분석합니다. NPL 투자자들이 특정 지역의 물건을 적극적으로 매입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은 그들이 그 가격이 바닥에 가깝다고 판단하기 시작했다는 신호거든요. 반대로 그들도 외면하는 지역은 아직 가격이 충분히 내려오지 않았거나 회복 가능성이 낮다는 의미입니다. NPL 시장은 일반 투자자들이 쉽게 참여하기 어려운 영역입니다. 하지만 이 시장의 흐름을 읽는 것 자체가 현재 시장의 바닥 수준을 가늠하는 유용한 지표가 됩니다. 일본식 장기 침체는 반복되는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죠? 우리도 일본처럼 되는 거 아니냐고요? 네, 1990년대 일본처럼 잃어버린 30년, 과연 대한민국도 같은 길을 걷게 될까요? 지금 딱 짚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취하고 있는 접근 방식은 일본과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일본은 버블 붕괴 직전까지 금리를 급격히 올렸다가 정작 시장이 무너지기 시작하자 대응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금융기관의 부실을 오랫동안 덮어두었고 구조조정을 미루면서 경제 전체가 서서히 가라앉았습니다. 일본의 장기 침체는 거품이 터졌기 때문이 아니라 그 이후 대응이 늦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에요. 대한민국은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한국은행이 합동으로 가계부채 관리 방안을 분기별로 점검하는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2021년 98.7%에서 2025년 말 89% 수준까지 낮아졌습니다. 방향은 맞게 가고 있는 거죠. 하지만 낙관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2026년 대한민국의 경제성장률 전망치는 1%대 후반 수준에 그칩니다. 수출 부진과 내수 위축이 겹친 상황에서 부동산 시장의 조정이 금융 시스템에 미치는 충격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가 관건입니다. 한 가지 더 짚어야 할 것이 있어요. 일본과 한국의 가장 큰 차이는 인구 구조와 도시 집중도입니다. 일본은 도쿄 외에도 오사카, 나고야 등 대도시가 고르게 분포합니다. 반면 한국은 서울과 수도권에 인구와 경제력이 극도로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 집중이 서울 핵심 지역의 주택 수요를 구조적으로 지지하는 요인이 됩니다. 같은 하락 압력이 와도 서울 핵심 지역이 다른 지역보다 먼저 회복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청약시장의 양극화. 2025년 아파트 분양 물량은 21만 8천 호로 예년에 비해 크게 줄었습니다. 그런데 이 숫자의 내부를 보면 충격적인 대비가 있어요. 서울 청약 평균 경쟁률 147대 1, 비수도권 지방은 10대 1을 밑돌았습니다. 한쪽에서는 수백 명이 한 자리를 놓고 경쟁하고 다른 쪽에서는 당첨자를 채우지 못하는 현상이 동시에 벌어지고 있는 거죠. 주택산업연구원은 2026년 서울 아파트 가격 상승률을 4.2%로 전망했습니다.
전국 평균 전망치 1.3%의 3배가 넘는 수치예요. 서울과 지방의 시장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숫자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꼭 짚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서울 핵심 지역의 공급 부족이 가격을 지지하는 구조는 유지되겠지만 대출 규제와 토지거래 허가제가 확대된 상황에서 현금 여력이 부족한 실수요자에게는 진입 자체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실수요자라면 지금 두 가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첫째, 평균 시세가 아닌 실제 거래 가능한 개별 매물의 가격입니다. 급매물 가격과 호가의 괴리가 클수록 그 사이에 실수요자가 진입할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둘째, 정부가 마련한 정책 금융 창구입니다. 신생아 특례 대출, 생애 최초 고정금리 대출 등의 조건과 시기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 이것이 2026년 내 집 마련의 핵심 전략입니다. 정부가 한쪽에서는 규제를 강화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정책 자금 지원을 늘리는 것을 보며 의문을 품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두 방향은 모순이 아닙니다. 규제 강화는 다주택자와 투자 목적의 레버리지 구매를 억제하는 것이고요. 신생아 특례 대출 확대, 생애 최초 구입자 지원, 청년 주거 안심 보장제 등의 정책 자금은 무주택 청년과 신혼부부를 향하고 있습니다. 규제로 투기 수요를 걷어내고 그 자리에 정책 자금으로 실수요를 채워 넣는 것이 이 패키지의 설계인 거죠. 연착륙이 왜 필요한지도 설명드릴게요. 시장 가격이 급격히 폭락하면 금융 시스템 전체가 위기에 처합니다. 자, 은행의 담보 가치가 일시에 무너지면 대출 회수가 이루어지지 않아 금융기관들의 건전성이 흔들립니다. 이것이 경제 전체로 번지는 경로가 바로 글로벌 금융위기 때 우리가 목격한 장면이었습니다. 정부가 원하는 것은 가격을 서서히 합리적인 수준으로 조정하면서 금융 시스템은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실수요자에게 정책 자금이 집중되는 것은 실수요 거래가 이루어져야 시장의 거래량이 유지되고, 거래량이 유지되어야 가격 발견 기능이 작동하고, 가격 발견이 이루어져야 금융담보 가치가 급격히 무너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복지가 아니라 시스템 안정을 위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시장이 전환되는 시점을 미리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물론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전환점에 앞서 나타나는 선행 지표들이 있거든요. 지금 데이터가 보여주는 신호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공급 감소입니다. 2026년, 27년 수도권 입주 물량이 급감합니다. 공급이 줄면 희소성이 높아지고 희소성이 높아지면 가격 하방 압력이 약해지는 거죠. 두 번째는 억눌린 실수요입니다. 2022, 2025년 동안 고금리와 규제로 매수를 포기한 잠재적 실수요자들이 시장 밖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재진입하는 시점이 거래량 회복의 출발점이 됩니다. 세 번째는 전세가 상승입니다. 전세가가 오르면 전세 세입자들의 매수 전환 압력이 높아집니다. 전세가와 매매가의 격차가 좁혀지는 속도가 빨라질수록 매수 전환이 빨리 일어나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요소가 맞물리는 시점이 시장 전환점이 됩니다. 이것이 2026년 하반기일 수도 있고 2027년일 수도 있습니다. 타이밍을 정확히 맞추는 것은 전문가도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불확실성 앞에서 현명한 판단은 무엇일까요?
타이밍을 맞추는 것보다 원칙을 지키는 겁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자금으로 실거주 가치가 확실한 입지에 정책 자금을 최대한 활용해 진입하는 것. 이것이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2026년의 원칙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2026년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은 숫자만 봐서는 이해할 수 없는 시장입니다. 가계신용 1.978조 원, GDP 대비 89%의 부채 비율, 전국 낙찰률 33%라는 경매 지표, 동시에 146대 1이라는 청약 경쟁률, 그리고 48%라는 입주 물량 감소율. 이 숫자들이 만들어내는 그림은 단순히 집값이 오르거나 내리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쪽에서는 과도한 레버리지로 쌓인 자산이 정리되고 다른 한쪽에서는 공급 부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매매 시장이 얼어붙는 동안 전세 시장은 달아오르고 있고요. 지방이 침체하는 동안 서울 핵심 지역은 구조적 지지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복잡한 그림 전체를 보지 않으면 어느 한쪽의 이야기만 듣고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자산시장의 대전환기에는 언제나 두 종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숫자만 보고 공포에 빠진 사람과 그 숫자 뒤에 구조를 읽고 준비한 사람. 공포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차이는 그 공포를 감정으로 소화하느냐, 정보로 전환하느냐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함께 살펴본 수치들, 정책들, 구조적 흐름들이 여러분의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주거 질서가 자리를 잡아가는 이 시간, 정확한 정보와 냉철한 판단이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부동산 사야 할까요? 기다려야 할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주제가 됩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